안녕하세요. 차차웅TV입니다. 요즘 박근혜 대통령님의 사저 앞이 매우 시끄럽죠? 어떤 두 사람들이 매주 의도적으로 시비를 걸고 폭행을 유도하여 사저 앞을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두 사람은 말로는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사실은 자신의 돈벌이를 위해서 박근혜 팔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공당의 조원진 대표를 지속적으로 음해하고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퍼붓는데도 조원진 대표는 5년간 일체 상대를 안 하시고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사저 앞을 싸움판으로 만든 두 사람들은 인간이길 포기한 양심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사악한 인간 말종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의 지지자라는 사람들이 매일 집 앞에서 폭행을 일삼고 경찰들이 출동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실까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은 자신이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그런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시키고 있습니다. 좌파는 부패로 망하고 우파는 분열로 망한다고 합니다. 지금 사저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부디 사저 앞을 자신의 사욕을 채우는 도구로 이용하지 않고 많은 애국자들이 조용히 방문할 수 있는 곳으로 변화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